안녕하세요. 오늘의 출근룩. 지금 새벽이라서 약간 목소리가 <laughs> 안에는 부츠컷 데님. 이게 가격이 되게 좋죠. 23,000원인데 기모 바지라서 안에 제가 지금 속바지를 입고 이렇게 입었습니다. 핏이 굉장히 마음에 드는 제품이에요. 이렇게 세미 부츠컷. 가방도 브라운으로 맞춰주는데요. 밀리유미유 백으로 맞춰주는데 퀄리티가 굉장히 좋은 가방. 그래서 오늘의 OOTD는 이렇게 데님의 브라운 코트. 제가 이렇게 길고 이렇게 접어 있는 걸 좋아해서 크게 접어봤습니다. 좀 쌀쌀한 것 같아서 머플러도 네이비색으로 매보았습니다. <laughs> 출근을 해볼게요. 이렇게. 오버핏 싫어하시는 분은 이런 슬림핏으로 나온 핸드메이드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는 하프 자켓으로 나온 자켓이거든요. 그래서 엉덩이를 이렇게 덮어요. 그리고 스몰이랑 M 사이즈가 있어서 저는 M 사이즈를 선택을 했는데 이 슬림핏이라고 하는 핸드메이드를 잘못 고르면 어깨가 되게 좁아서 없는 팔뚝도 되게 굵어 보이거든요. 근데 저는 어깨가 넓어서 M 사이즈를 착용했고 이렇게 슬림하게 잘 맞는, 딱 떨어지는 핏. 팬츠도 이거 요즘 되게 많이 입는 건데 가격 대비 진짜 2만원대 가격 대비 너무 좋은. 그리고 부츠는 말해 뭐예요? 항상 신는 부츠죠? 38,000원인가? 36,000원이? 38,000원 같아요.
오늘의 출근룩은 오늘 새벽 출근이라서, 근데 오늘은 약간 늦게 일어나서 갑자기 <laughs> 5분 만에 입은 착장이어서 보여드릴게요. 제가 제일 많이 입고 있는 카멜 롱코트입니다. 길이가 엄청 길죠? 제가 키가 161인데 길이가 이 정도. 그리고 제가 핸드메이드 코트 중에서 제일 많이 입는 코트를 입었습니다. 오늘 너무 바빠가지고 그냥 트레이닝복 알죠? <laughs> 트레이닝복 조커 바지에다가 이렇게 입고 출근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체크 머플러. 이 체크 머플러가 파는 곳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샀던 것보다 저렴한 곳이 있으면 그쪽에서 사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안에는 메리노 울 꽈배기 니트로 입고 이렇게 코디했습니다. 이게 거의 저는 교복처럼 입거든요. 트레이닝에도 입고 지금까지 제일 많이 입었던 코트라서 보풀 여부는 하나도 없어요. 아직 보풀도 없고 이렇게 제가 제일 많이 입고 있는 코트입니다. 짠.
이번에 핸드메이드 코트는 중간 기장. 키가 161인데 제 종아리 정도 이 정도 오거든요. 이렇게 약간 핸드메이드 자체가 되게 마린룩 느낌이 나는 핸드메이드인데 뒤에 이렇게 세라복 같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색상은 세 가지 색상이 나오고요. 이렇게 핸드메이드 이렇게 했고 단추랑 소매 이런 포인트 갖고 여기 체크 머플러에 레드가 있어가지고 가방을 레드로 했고 그리고 이 부분에 블랙이 있어가지고 그냥 밑에 쪽에는 블랙 진이랑 블랙 앵클 부츠를 신었답니다. 저번에 폴라티 1대1로 샀던 거 있잖아요. 근데 목이 늘어짐이 좀 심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이거는 이번 연에 입고 버려야 될 것 같아요. 아니면 벌써 버려야 되나? <laughs> 근데 그레이 폴라티에다가 옐로우색 숏 핸드메이드 자켓을 입어봤습니다. 이 자켓은 이 옆모습이 굉장히 이뻐요. 팔 길이도 굉장히 길어서 마음에 들고 색상이 지금보다는 채도가 약간 더 높은 옐로우색인데 정말 촌스럽지도 않고 원단이랑 봉제가 너무 좋아서인지 굉장히 퀄리티가 높은 제품입니다. 그리고 그레이 진에다가 이렇게 오늘 입은 룩은 안에 빈티지 원피스에다가 이렇게 퍼프 있는 핸드메이드 자켓을 입었습니다. 이 핸드메이드 자켓은 이렇게 단추 이 4개를 제가 굉장히 좋아해요. 단추 4개가 뭐가 중요하냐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이 단추 4개로 인해서 진짜 3개 있는 것보다 4개 있는 걸 더 좋아해요. <laughs> 그리고 오늘은 시계도 빈티지한 느낌이 나는 스톤헨지를 매보았고요. 안에는 빈티지 원피스에다가 어그 슬리퍼를 신었습니다. 안에는 이 원피스.